안녕하세요. 오늘은 교촌치킨 레드콤보와 허니콤보 웨지감자 세트를 주문해서 먹어봤습니다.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보고 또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이 지금 주문했는데 지금 상자가 제일 큰 것이 허니콤보, 가운데 레드, 그 다음에 이거 지금 보고 있는 것이 레드콤보입니다. 가격은 18,000원, 18,000원, 웨지감자 3,000원, 이렇게 해서 39,000원. 네 식구 먹으면 적당한 것 같고요. 웨지감자고, 겉으로 보기에 부피는 허니콤보가 제일 큽니다. 아마 이거 허니콤보는 뭐 부위별로 뭐 봉도 있고, 어떤 부위별로 조금 조금 이렇게 해서 튀겨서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먹기는 아주 뭐 간단하게 집어 먹으면 먹기는 편해요. 레드콤보는 닭다리, 다리와 봉, 날개로 되어 있는데 조금 맵습니다. 조그마한 애들은 초등학교 저학년은 매워서 못 먹을 수도 있고요. 한 고학년 되니까 별로 그런 거 안 따지고 잘 먹습니다. 허니콤보는 그냥 일반 후라이드는 아니고 간장 소스 같은 느낌? 좀 그런 느낌이 들고요. 아무튼 먹는데 먹기 편하고 맛있고 뭐 양도 괜찮은 것 같고, 레드콤보는 그냥 고기 씹는 맛이 더 좋고, 또 닭다리니까 닭다리 부위별로 좋아하는 사람은 또 훨씬 더 맛있고, 뭐 애들 초등학교나 중학생까지 하고 엄마 아빠 4명이면 뭐 배불리는 아주 못 먹어도 좋아하면은 적당히 배를 채울 정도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웨지 감자가 생각보다 따뜻할 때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같이 세트로 먹으면은 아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교촌 한번 허니 레드 웨지 세트였습니다.